안녕하세요, 다시다입니다. 제가 얼마 전에 그 미션 오일, 어, 스포티지 미션 오일 교체 준비한다고 그랬는데, 어, 지금 현재 제가 갖고 있는 오일은 저렴한 거죠. 그러나 스포티지는 에는 맞지 않는 오일인데 제가 설명을 조금 드리려고 꺼내봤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에, 일반 에이티에프죠. 그러니까 자동 변속기, 흔히 말하는 요거 이제 토탈사예요. 원래는 이제 프랑스 토탈 쿼츠사에서 제휴로 국내 제조한 거죠. 근데 요게, 이 제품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요. 호환이 좀 많이 되고, 요거는 어, 스포티지로 따졌을 때 디젤, 디젤 차량은 에이티에프 일반 변, 자동 변속기가 들어갑니다. 요거는 그리고 보시면 이 오일은 엠브이엘브이 자동 칠 속 미션이에요. 미션 오일이에요. 칠 단, 칠 단 이상, 아, 이하. 그렇습니다. 여기 보시면, 여기 오일을 딱 하-, 보시면 여기에 그 승인 받은 그 회사가 쪼르륵 나와요. 굉장히 광범위하죠. 이건 뭐 거의 다 쓴다고 보시면 돼요. 이건 근데 자동 변속기라 이거는 말씀드렸듯이 nq5 스포티지에는 디젤에만 해당되는 자동 변속기용이고요. 문제가 뭐냐면 지금 저희 차 같은, 어, 디씨티 더블 클러치 디씨티 오일이 바로 이제 요런 오일이에요. 요거는 이제 보시다시피 디에스지 플루이드, 요거는 주로 이제 폭스바겐, 아우디 뭐 이렇게 사용을 하시는데, 어, 여기 보시면 브이더블유 뭐 나와 있잖아요. 이게 폭스바겐 규-, 승인 규격이에요. 뭐 볼보 뭐 여러 가지 있죠. 네, 미쓰비시부터 해서 이렇게 나와 있는 이제 회사 웬만하면은 거기에 맞춰서 넣어야 되고, 그리고 근데 이건 습식입니다. 습식. 스포티지는 건식이에요. 그죠? 건식.
소렌토가 습식일 거예요. 그죠? 소렌토가. 아, 그리고 여기는 뭐 아주 깨알같이 써 있는데 이것까지 뭐 다 읽을 수는 없고요. 어, 어쨌든 이거는 독일 디비놀사, 디비놀 거죠. 디비놀, 디비놀 디에스지 fluid 해갖고 요게 바로 어, 디에스지라고 나오지만 요게 이제 디씨티 엔진 오일이거든요. 어, 디씨티 엔진 오일은 아니, 아니, 말 그대로 디씨티, 디씨티는 한마디로 기어, 수동 기어라고 보시면 됩니다. 수동 기어. 그 수동 차량에 우리가 한마디로 스틱 있잖아요. 스틱. 수동 차량도 오일이 이 리터가 채 안 들어가요. 똑같아요. 이 디씨티도 스포티지 제원상 일 점 칠 정도밖에 안 들어가요. 그러나 그러니까 이건 기어유입니다. 기어유. 점도가 칠십오, 아니, 아니 스포티지는 칠십입니다. 칠십. 폭스바겐 뭐 요 제품은 칠십오 더블, 스포티지는 칠십 더블이고요. 그리고 이제 스포티지 디젤에 들어가는 자동 미션, 자동 변속기의 요 일반 그 오일은, 자동 변속기 오일은 일단 많이 들어가죠. 오일량이. 그죠? 스포티지 기준으로 아마 한 육 리터가 안 들어가나? 뭐 그 정도 들어갈 겁니다. 요, 요걸로 한 여섯 개? 아, 못 들어갈 거예요. 근데 요거 이 장단점은 있어요. 에이티에프는 각 레인지에 오일이 이제 잠겨 있죠. 그리고 토크 컨버터에 오일이, 오일이 있죠. 항상 오일. 자동, 자동 변속기는 기어와 기어의 축이 왔다 와서 물어주는 게 아니고 뭐 다 아실 거예요. 그 토크 컨버터 안에 두 개의 어떤 그 날개가 있다고 치고요. 그 사이 이제 오일이 차이죠. 그래서 한쪽이 돌아가면 그 오일의 힘으로 한 반대쪽이 돌아가는 그런 변속기를 일반 자동 변속기라고 하고, 그러니까 이제 이런, 이런 자동 변속기 차량은 어, 미션 오일 교체할 때 방식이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드레인, 그냥 밑 차 올려서 밑에서 따가지고 그냥 받아내는, 떨어뜨리는 그런 방식. 그러면은 오일, 그러니까 그 이 차량에 맞는 오일량의 한 삼분의 일밖에 빠지지 않죠, 오일이. 그리고 다 뺄 수는 없어요. 일반, 일반 자동 변속기는 다 뺀다는 건 불가능하고요. 토크 컨버터까지 다 뺄 수가 없습니다. 완전 뭐 순환식 해도요, 안 돼요.
어, 왜 안 된다는 거는 백 퍼센트 안 됩니다. 그리고 웬, 웬만한 정비소에서는 어, 아, 이런 말씀까지는 안 드릴게요. 그러니까 안 되는 거 아실 거예요. 네, 다 안 됩니다. 그리고 대신에 이 디씨티 미션은 말 그대로 이제 기어 박스잖아요. 기어 오일이에요. 얘는 이런 자동 변속기 오일은 이 뚜껑을 따면 그냥 이렇게 붓는 거잖아요. 근데 이런 기어 오일은 뚜껑을 따서 뽑으면 쭉 빨대가 이만큼 나와요. 빨대가. 예, 빨대가 쭉 나옵니다. 그래서 그거를 이렇게 짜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는 이제 장점은 얘는 미션이 일단 작잖아요. 미션이. 미션이 작아요. 근데 뚜껑을, 그 미션 뚜껑을 열면은 미션이 완전히 쭉 빠져요. 완전히 그냥 쭉, 진짜. 뭐 폐유가 남을 뭐 그럴 그것도 없어요. 그냥 완전히 쭉 빠집니다. 예, 그런 다음에 다시 잠그고 이제 빨대가 있거든요. 이걸 지금 이걸 뺄 수가 없어요. 왜냐면 얘를 뜯으면 그때부터 뭐 어느 기간 동안 못 쓰니까. 아, 저걸 아, 빈, 빈통을 버려가지고 제가 못 보여드리겠네요. 아무튼 요걸 돌려서 딱 따면은 빨대가 이만큼 나와요. 오일 이렇게 편하게 해놓은, 해놓은 거예요. 다 그래요. 이 디씨티는 기어, 기어 오일은 다 그렇습니다. 대부분이. 그래서 요거는 지금 습식이라 스포티지에 맞지는 않지만 요즘에 이제 그 스포티지는 그 제원상 보면 디씨티에프 어, 칠십 더블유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근데 그거는 어, 뭐 기아 순정 오일을 쓰-, 사용하는 게 가장 좋겠지만, 글쎄 저 같은 경우에는 물론 이런 토탈사 제조사는 이제, 어, 대한민국이죠. 그죠? 음, S-오일 프랑스 면허의 사, 그 하에 만든 거예요. 이거는 국내에서. 근데 이거, 이것도 오일 가성비 좋습니다. 이거 오일 저렴한 오일인데 좋습니다. 이거. 이거는 이 디씨티는 습식인지 건식인지 자기 차가 어디에 해당하는지 확인을 하시고 거기서 골라서 쓰시면 돼요. 요즘에는 건식, 습식 겸용이 있어요. 예, 그런 거 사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뭐 기어 점도도 보통 이천 씨씨 디젤을 타시는 오 더블유 삼십오 내지는 이거 그 뒤에 거만 말씀드릴게요. 앞에 영이든 오든 뭐 그건 뭐 십까지는 잘 안 들어갈 거예요.
어, 일반 차량이. 그 뒤에가 이제 삼십오 넣으셨다가 막 사십 넣으셨다가 막 그래요. 이게 점도에 이제 물기거든요. 그게 물금, 얼마나 물, 물, 물냐, 그런 걸 따지는 건데, 앞점도는 냉간식이고요. 뒷점도는 이제 그거고. 근데 이거는 지금 현재 기어, 기어유는요, 그냥 그 한 가지 칠십오 더블, 칠십 더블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 스포티지는 이것만 알아두시면 됩니다. 오일 고르실 때, 어, 디씨티에프 건식 칠십 더블 요 오일을 고르셔서 사시면 돼요. 저는 이제 구십오 년도부터, 제 첫 차가 구십오 년도 차인데, 전 그때부터 오일을 제가 갈았어요. 그냥 제가 제가 갈았습니다. 그때부터. 물론 시간이 없고 뭐 이럴 때는, 귀찮고 그럴 때는 뭐 맡길 때도 있었는데 거의 없어요. 거의 없, 거의 기억이 찾아볼 수 없고 제가 그냥 다 갈았고요. 어, 일단 지금 스포티지에 관해서 말씀드리려고 한 거예요. 왜냐면 이 지금 스포티지 엔진 미션이, 아니, 미션이 한 가지가 아니잖아요. 그죠? 아, 중간에 전화가 왔는데 죄송합니다. 어, 그래서 그냥 이 오일 교체를 혼자 하면, 일단은 저는 이제 그 제가 만든 이거 카램프 에다가 차를 올릴 거란 말이에요. 뭐 그 잭으로 안 들고 카램프에다 올릴 건데, 그러다 보면 촬영이 잘 안 돼요. 이게 혼자 하다 보면 이게 카메라를 놔도 뭐 잘 안, 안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막 그때 설명은 못 드릴 것 같아요. 그 교체하면서 막 설명 못 드릴 것 같아서, 영상 너무 길어지면 또 편집해서 또 빨리 돌려야 되니까 교체하기 전에 먼저 말씀을 드리는 게 나을 것 같아서 마지막으로 이제 확실히 두, 말씀드릴게요. 자, 이거는 그냥 세븐골드입니다. 국산 거. 요것도 요, 여기 구도일 있는 거 보니까는 요것도 쌍용에서 만든 거, 아니 저, 저, 저 에스오일에서 만든 거죠. 여기 보면은 얘는 지금 씨투, 씨쓰리, 오더블, 오더블 삼십, 그리고 에이씨이에이, 요거는 이제 유럽 쪽 어떤 그 규격이고요. 에이피아이는 이제 미국 쪽 석유화학공업 규격이에요. 여기 보면 에스엔이라는 규격이 있죠. 얘는 이 씨투, 씨쓰리하고 규격이 같이, 이건 뭐냐면 가솔린 디젤 겸용 엔진 오일이에요. 겸용.
근데 어, 가솔린 전용 엔진 오일이 있고 뭐 디젤 전용이 있긴 합니다만 그냥 쓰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네, 엔진 오일은 제가 이제 뭐 보약이라고 해서 이런 걸 또 넣잖아요. 그죠? 근데 이건 안 넣으셔도 되고 넣으셔도 되는데, 이걸 또 말하면 어떻게 말씀을 하시냐면, 그런 거 안 넣어도 차 십 년은 굴러가, 십오 년은 굴러가 이렇게 말씀하세요. 근데 저는 저거를 안 넣는다고 해서 차가 십 년을 못 굴러간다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고요. 어, 아, 이렇게 또 표현을 해드리면은 진짜 뭐 좀 그렇지만, 어, 사람이요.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삼시세끼 챙-, 챙겨 먹는 사람이 있고, 삼시세끼 챙겨 먹으면서 건강 보조식품이나 뭐 보약을 먹는 분들이 계시다고 치죠. 그죠? 자기를 위해서. 그러면 보약을 안 드시는 분은 백 년 살고 보약을 드시는 분은 백오십 년 사는 거 아니잖아요. 똑같아요. 똑같은데 일단 자기 컨디션이 좀 틀리긴 할 겁니다. 네. 왜냐면은 그 약이 정말 약발이 받아서인지 아니면은 플라시보 효과일 수도 있죠. 나, 어, 나는 보약을 먹고 있는데 라는 생각을 하고 있으면 왠지 좀 몸에 대한 자신감도 생기고, 아니면 정말 거기에 좋은 성분이 있으면 컨디션 좋겠죠. 그런 차이예요. 그런 차이. 광유를 쓴다고, 어? 광유를 쓴다고 차가 곧 부서지고, 합성유를 쓴다고 차가 막 더 안, 안 부서지고, 거기다가 또 보약 먹인다고 차가 더 좋아진다, 뭐 그런 건 아니고요. 예. 그러나 이렇게 엔진을 분해해보면 답은 나와 있어요. 예. 정말 이 합성유나 첨가제로 관리하시는 그 차들 엔진을 따보면 진짜 깨끗해요, 엔진이 정말. 근데 이런 광유만 쓰시는 분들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차가 엔진 속이 빨개요. 그러면 빨간 거보다 낫겠죠, 엔진 그 상태가 반질반질한 게. 그래서 저는 그런 걸 봤기 때문에, 예, 보기 전에도 제가 갈았죠. 제가 사다 갈았는데 뭐 좋은 거는 왜 좋겠어요? 괜히 좋은 거 아니잖아요. 이런 게 다 사기겠어요. 그리고 뭔가 뭐 첨가가 뭐 조금 돼 있든 많이 돼 있든 뭔가 좋은 게 첨가는 돼 있겠죠. 그 금속을 보호하기 위한, 마찰 계수를 줄이기 위한 뭐 이런 것들. 아, 스포티지 디젤 타시는 분들은 스포티지 디젤에 맞는 자동 변속기유를 구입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일 점 육 터보 타시는 분들은 디씨티 미션 오일 두 통만 사시면 교체가 가능합니다. 엔진 오일은 적당히 쓰시는데 뭐 이것저것 따지기 싫으시면 기아 거 그냥 쓰시면 됩니다. 현대기아 거. 네, 감사합니다.